안녕하세요. 주식등대지기입니다. 12월 5일 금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모처럼 여러가지 증시 지표들이 상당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변화를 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동안에 좀 지지부진하면서 시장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요. 오늘 아마 증시 지표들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보시고 나면 시장이 상당히 좋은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먼저 이렇게 종합지수를 보면요. 플러스 1.7%, 모처럼 아주 화끈하게 올랐죠. 4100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4000이 무너졌다가 다시 4100포인트를 찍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의미 있다. 반면에 코스닥은 마이너스 0.55%, 그래서 코스닥은 좀 주춤했습니다. 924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반도체, 그동안의 조선 방산, 전력 설비, 그러니까 많이 쉬었던 종목들, 특히 이제 자동차, 현대차까지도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시장의 특징이라고 그러면요, 업종별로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룹사별로, 그동안에 잘 나갔던 그룹사가 SK, 삼성, 또 HD 현대, 한화 이런 것들이라고 봤을 때 그동안에 이제 조금 뒤처졌던 현대차 그룹이라든가 LG그룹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좀 작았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LG나 현대차 그룹 이쪽 주식으로도 상당히 매수가 강합니다. 그러면서 그래프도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룹 간에도 지금 키 맞추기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장이 아마 가장 돋보이는 시장이 아닌가 싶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현대차 그룹 주식이라든가 LG그룹 주식 오늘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까 그럽니다. 네, 오늘 시장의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요. 거래소 거래대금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16조 1000억인데요. 최근 한 11조까지 이렇게 거래대금이 뚝 떨어졌었습니다. 거래가 거의 소강 상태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오늘 16조면 최근에 한 20조 넘었던 것에 비하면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15조 넘어서면 강세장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16조를 찍어주면서 시장의 활기가 다시 이렇게 좀 되살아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대형주들, 그동안에 시장을 끌어왔던 주도주들이 오늘 활발하게 거래가 됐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요, 12조 6천억이니까 시장 규모에 비해서는 대단히 거래가 활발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제도 12조 3천이었는데요. 어제 오늘 코스닥 쪽에서도 상당히 거래가 활발해졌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 종합지수 그래프 이렇게 보시면 시장이 방향을 틀었다 이렇게 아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이렇게 한번 제가 그려보죠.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때가 4226포인트였습니다. 그랬다가 최근 조정이 상당히 깊었죠. 4000이 무너졌다가 오늘 다시 4100으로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그림으로만 보셔도 최근 시장 어떤 흐름이 이렇게 읽히실 텐데요. 최근에 이렇게 쌍봉까지 만들면서 또 21선이 깨지면서까지 상당히 좋지 않았던 그런 그래프인데 최근에 이렇게 반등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21선은 굉장히 중요한 그 이동평균선인데 지금 요 21선, 빨간 선이 요 21선이거든요. 그 위로 이렇게 훌쩍 올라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오늘 거래대금이 한 16조 됐지 않습니까? 11조까지 빠졌다가 다시 거래대금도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이나 비슷하죠. 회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가장 주된 원인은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오늘도 그렇지만 상당히 규모 있게 매수에 가담하면서 시장이 다시 이렇게 활기를 되찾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 흐름 이렇게 분봉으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보시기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부터 종가까지 굉장히 매수가 강했죠. 그러면서 거래대금도 16조를 찍었는데요. 어제부터 그런 게 시장에 조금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어제 오후부터 오늘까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제 요 흐름, 이렇게 흐름이 이어지다가 하루 정도 이렇게 꺾였다가 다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상당히 호전이 됐다 이렇게 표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시장에 대해서 좀 걱정들 하고 그랬는데 이제 4000포인트 넘어서 4100포인트 찍으면서 여러 가지가 상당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이제 수급 보면요. 오늘은 쌍끌이로 이렇게 매수가 강했어요. 외국인들이 한 9,800억, 1조 가까이 샀죠. 기관이 오늘 1조 1,600억 샀습니다. 기관 그 매수 규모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1조를 넘어섰고 외국인이 한 9,900억이니까 그건 한 2조 가까이 이렇게 매수 우위했고요. 개인들이 반면에 한 2조 1,000억 매도 우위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급등장에서 항상 우리가 경험했듯이 개인들이 물량을 주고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받아가면 그 시장은 상당히 오랫동안 상승세를 구가하더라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그 수급 구조가 예전 강세장 수급 구조로 다시 돌아온 것 같거든요. 상당히 의미심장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한 100만 계약이니까 요게 최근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서 한 계약당 근한 1억 한 3, 4천만 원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100만 계약이라고 그러면 한 1조 4천억 정도 외국인들이 선물해서 매수 우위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상당히 큰 규모로 방향성 매매라고 봐야 되겠죠. 선물이니까. 근데 최근 외국인들 이렇게 보면 어제는 이제 물론 8천억 정도 매도 우위했습니다. 어제는요. 그러니까 어제는 팔자였지만 오늘 1조 1천억 매수 우위, 그 전날 1,900억 매수 우위, 12월 2일 날 1조 3천억, 1,700억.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파는 날도 있지만 최근 한 10일간을 놓고 봤을 때 사는 날이 훨씬 더 많았다 이런 얘기죠. 빨간색이 훨씬 더 많죠. 그러면서 규모도 1조를 넘어서는 날이 최근 10일 동안에 한 이틀 정도 됩니다. 반면에 개인들은 팔고 있고요. 최근 시장 한 10일간 이렇게 놓고 보면 기관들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매수 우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관들이 한 1조 2천억이고요. 6천억, 4천억, 요때도 1조 4천억, 1조 4천억. 기관들 그 매수 규모가 전례 없이 굉장히 큰 수치죠. 아마 연말을 앞두고 배당을 노리고 좀 들어오는 것도 있다는 생각은 들지만요. 기관들은 돈이 안 빠져나가고 펀드 쪽으로는 계속 돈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들 고객 예탁금은 살짝 빠져나갔는데요. 기관 쪽으로는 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돈이 들어오면 기관들은 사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수급 호전이 주가에 이렇게 많이 반영이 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에 국내 증시 자금 동향 보면요. 개인들 고객 예탁금은 76조 9천억입니다. 그러니까 88조 갔던 때에 비하면 그난 10조 넘게 최근에 좀 이렇게 빠져나갔죠. 장이 근 한 달간 이렇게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개인들이 팔고 나서 다시 주식을 사지 않고 좀 이렇게 빼나간 거 아닌가. 저는 증시 밖으로 나갔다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그러니까 CMA 계좌라든가 이런 쪽에 들어가서 증시를 이렇게 좀 관망하는 그런 그 자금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렇더라도 금년 4월 초 대비했을 때는 한 30조가량 지금 돈이 늘어나 있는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개인들 현금 보유는 굉장히 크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특히 주식형 수익증권, 펀드 쪽으로는 이렇게 돈들이 200조가 지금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전례 없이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왔고요. 오늘도 보시면 기관들이 1조 넘게 매수해 줬습니다. 최근 한 달간만 놓고 봤을 때 얼른 봐도 한 4, 5조 정도 기관들이 매수 우위한 것 같거든요. 돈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최근에도 이렇게 가파르고 4월 대비했을 때도 근 한 70조, 거의 80조 가까이 지금 돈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 고객 예탁금이나 펀드나 결국은 개인들 자금이죠.
시장 쪽으로, 증시 쪽으로 큰 자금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머물고 있다, 빠져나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 그래프인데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전체적인 모습이 그렇습니다. 다우가 이런 모습이고요. 어제 약간 밀리긴 했지만 전체 흐름으로 보면 20일, 60일선이 깨졌다가 다시 이렇게 앞에 고점 부근까지 왔습니다. 나스닥, S&P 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다들 그래프 모습이 비슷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반등폭이 크면서 앞에 고점 부근까지 다다랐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니케이가 어제 한 2% 정도 급등을 했다가 오늘 한 1% 정도 반납을 했습니다. 그래도 21선 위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좋은 모습이죠. 대만도 약간 플러스가 났고요. 독일 플러스 0.7%, 프랑스 플러스 0.4%, 유럽도 그런대로 괜찮아요. 상해 플러스 0.6%, 항생 홍콩 지수 플러스 0.3%. 그래서 글로벌 증시가 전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해외 개별 종목들인데요. 오늘 시간 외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봉이 양봉으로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대비했을 때 점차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나스닥 선물을 보면 플러스 0.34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밤 미국 시장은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애플이 지금 시간 외에서 플러스 0.85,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요. 0.85가 아니라 0.05입니다. 테슬라가 플러스 0.21. 테슬라가 이제 트럼프 로봇 관련해서 앞으로 지원해 주겠다 그러면서 어제 아주 급등을 했고 최근에 거의 이렇게 하락세를 완전히 마감을 하고 직전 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알파벳 A 여전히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고요. 엔비디아 플러스 0.57. 엔비디아가 이제 TPU에 엔비디아 GPU가 좀 밀린다 이러면서 최근에 주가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요 근래 며칠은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이렇게 좀 돌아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게 이제 우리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쪽에 좀 영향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이 빠졌다가 이제 조정을 끝내고 다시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아선 그런 모습입니다. 네, 다음에 현대차 그룹 또 LG그룹 주식들이 최근에 좀 부진했다가 어제 오늘 이렇게 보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종별로도 지금 키 맞추기가 되고 있지만 그룹사별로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키 맞추기가 되고 있으면서 순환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현대차 그룹에서는 어쨌든 현대차가 대표적인 기업이죠. 오늘 또 한 11% 올라줬습니다. 관세 관련해서 한 10% 정도 지금 25%에서 15% 이렇게 다운이 됐죠. 그게 11월 1일부터 소급이 된다고 그러니까요.
미국의 수출 비중이 한 25% 정도 됩니다. 근데 전체 매출이 연 한 작년 비교했을 때 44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큰 금액이죠. 아마 제가 보기에는 1,000억 단위가 되는 것 같아요. 소급 금액이요. 그런 것도 좋게 작용을 하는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해서 대주주입니다. 트럼프가 최근에 로봇 관련해서 상당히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가 급등을 했죠. 그것 때문에 현대차 그룹도 아마 그런 수혜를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 현대차 그룹에서는 뭐 다들 좋습니다. 그래프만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기아도 이렇고요. 현대모비스도 이렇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방산업종인데 최근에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와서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파신 분들이라고 그러면 지금은 굳이 쫓아가면서 팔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방산업종은 어쨌든 길게 봤을 때 성장산업이기 때문에 매도 시점을 놓쳤다고 그러면 굳이 저 밑에서 이렇게 팔 필요는 없다 그랬는데 오늘 한 3% 정도 넘게 올라줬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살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현대차 그룹 중에서는 좀 눈여겨볼 만한 게 현대오토에버. 제가 최근에 한 2, 3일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대차보다 훨씬 더 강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냥 그룹 IT 전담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차 그룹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최근 그 트렌드에 가장 잘 맞는 그런 기업입니다. 실적도 작년 대비했을 때 매출액이 한 16% 정도, 영업이익은 한 30% 정도 좋아지는, 분기로 따졌을 때 실적이 가장 좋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현대오토에버는 좀 눈여겨봐야 되지만 여러 가지 이제 자율주행이라든가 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그 자동차 전장 관련 움직이는 스마트폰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그와 관련해서 어쨌든 현대오토에버가 현대차 그룹 내에서는 앞으로 할 일이 많은 그런 기업이다. 성장성이 가장 돋보일 만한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죠. 쫓아가서 살 필요는 없지만 가지신 분들이라고 그러면 굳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요. 여기 이렇게 대량 거래가 되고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러죠. 여기도 이렇게 대량 거래가 되면서 어제 오늘 이렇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프만 놓고 봤을 때는 매집 구간 같아요. 그러니까 매집을 하고 나서 주가를 이렇게 올리는 또 수익 내기 구간이 따로 있다고 봤을 때 최근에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이제 매집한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대량으로 이렇게 매수해 간 그런 주식이다. 그만큼 목표 주가가 좀 높지 않겠나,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쫓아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좀 조정을 받을 때, 이럴 때 좀 들어가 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지금은 워낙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가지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시되 쫓아가서는 안 되지만 현대오토에버가 현대차 그룹 내에서 앞으로 할 일이 많은 기업이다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실적도 좋고 기회가 되면 저점에서 한 매수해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LG그룹도 최근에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LG엔솔이 이 한 기업 시총이 120조가 나갔을 때 그때 SK하이닉스가 한 60조 정도 됐을 겁니다. 현대차가 한 40조. 그래서 현대차, 기아, SK하이닉스를 다 합쳐도 LG엔솔이 안 된다 그랬었는데요. 지금은 뭐 LG엔솔, 현대차, 기아를 다 합쳐도 SK하이닉스만큼이 안 되죠. 그만큼 1년 동안에 시장이 많이 변했다. 기업들 간에 부침이 굉장히 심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만큼 LG그룹이 최근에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골고루 이렇게 한 5%씩 올라줬는데요. 오늘 이제 나온 얘기가 LG그룹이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협업을 논의를 하고 있다. 이제 AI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수주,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무슨 냉난방 공조 시스템, 이쪽에서 이제 LG가 협업하기로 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그 거대 기업하고 LG그룹이 협업을 한다는 것은 특히 AI 관련해서 LG그룹이 AI 관련해서 최근에 거의 소외되다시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AI 그 흐름을 같이 이렇게 좀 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 기판, 카메라 뭐 이런 쪽이죠. 그래서 그런 흐름을 타면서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올라줬었습니다. LG 엔솔 같은 경우는 전혀 그렇지를 못했죠. 근데 LG 엔솔도 이렇게 보면요. 추세로 이렇게 보면 딱 이 추세 바닥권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매수해도 되는 그런 가격대로 이렇게 보입니다. LG가 이제 그 지주사죠. 그래서 지주사들도 눈여겨봐야 되는데 LG도 이렇게 보면 그래프로 이렇게 보면요. 다른 지주사하고 비슷합니다. 추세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최근에 이렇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열사들이 이렇게 주가가 좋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같이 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한미 반도체가 다시 공매도가 한 500만 주 넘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한 2.5% 올라줬는데요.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올라가면서 아마 그런 흐름을 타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매도가 500만 주를 넘었지만 이거는 준비된 매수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다시 환매수를 해줄 수밖에 없는 주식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그 뉴스가 하나 떴죠. 오너가 자기 개인 돈으로, 이거는 이제 자사주라고 볼 수 없죠. 개인이 한 62조, 한 62억 정도 자기 주식을 사겠다 그렇게 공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많이 싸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오너 자신도요. 그래서 60일선에 딱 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조정을 아주 깊게 받았기 때문에 지금 정도에는 좀 들어가도 된다 생각이 됩니다. 신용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여전히 전혀 팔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보유하고 가는 그런 주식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마 신용으로 들어가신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들어가신 분들도 결국에는 반도체 이 큰 흐름이 대단히 좋기 때문에 한미 반도체도 그런 면에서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에셋증권, 증권주들이 다 좋지만 그중에 이제 자사주 비중이 높은 기업, 미래에셋증권, 신영증권, 부국증권, 대신증권 이런 것들이 자사주가 많게는 한 50%를 넘어서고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한 24% 정도 자사주가 지금 보유 중인데요. 오늘 공시를 보니까요, 미래에셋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자사주가 한 600억 정도 지난 27일, 그러니까 며칠 안 되죠. 600억 정도 자사주를 대량 매수해서 소각을 했다 그렇게 공시를 했고요. 2030년까지 자사주를 한 1억 주가량 계속해서 소각해 나갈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모범적으로 앞장서서 주주 환원 정책을 펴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증권업종 중에서는 어쨌든 대표 종목이고 또 증권 시장을 끌어가는 선두주자다 이렇게 봤을 때 앞서서 이렇게 좀 모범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1억 주를 소각한다는 거는요, 이 전체 주식이 한 3억 주 좀 넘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들 입장에서 보면 주당 가치가 엄청 높아질 거다 이런 얘기죠. 예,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어쨌거나 미래에셋증권은 앞으로 크게 빠질 일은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상법 개정되면서 기존에 이제 주주 그 자사주 이런 것들도 계속 이렇게 소각해 나가겠지만 미래에셋증권은 앞서서 자사주 소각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데서 우리가 조금 점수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미래에셋도 이렇게 추세로 이렇게 보면요. 요 추세가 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죠. 최근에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긴 하지만 요 상승 추세는 그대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시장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돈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앞으로 이제 5,000포인트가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것은 증권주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강세장에서 종합지수 상승률이 한 2배 정도 올라주는 게 증권주 그 상승 그 패턴이거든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이번 시장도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시장으로 보이거든요. 거래 대금도 오늘 이제 16조 됐지만 20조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시장 볼륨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증권주는 주목해서 봐야 된다. 특히 이제 10월, 11월, 12월이 들어가 있는 4분기죠. 4분기 실적은 지금 거래대금이 20조가 넘어간 날이 많았기 때문에 실적이 엄청 좋아졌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주춤할 때 증권주는 좀 들어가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종목 들어가기가 좀 이렇게 어렵다 그러면 그냥 평범하게 증권주 사놓으시면 제가 보기에 크게 부담을 느끼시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황 이렇게 마치고요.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